오늘 김종혁 전 최고는 이 한덕수 차출론에 대해서 뭐 대통령이나 친윤의 각본이라면서 강하게 반발을 하기도 했습니다. 일각에서 나오는 뭐 한덕수 권한대행 추대론이나 빅텐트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지금 한덕수 대통령 권한 대행께서 하실 일이 어쩌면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 때 황교안 총리가 권한대행을 했을 때보다 저는 거의 10배 정도 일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관세를 포함해서 나라들이 치열하게 지금 협상 중입니다. 이럴 때 여기에 집중을 해도 사실 성공적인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, 저는 지금 한덕수 권한 대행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, 즉 국내에 있어서의 이 서민 경제들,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AI를 포함한 반도체를 포함한 미래 산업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 계획들, 그 다음에 또 외교에 있어서 관세 문제를 포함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총력을 집중해도 사실은 버거운 그런 형편입니다. 따라서 저는 거기에 집중하시고, 그리고 또 이번에 이 대선에 있어서 제대로 공정하게 선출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관리하시는 것이 그것이 본인에게 주어진 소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당내 일부 의원들께서 그 당 밖에 어떤 제3 후보나 무소속 후보를 세워놓고 우리 당에서 이제 대선 후보가 선출이 되면은 다시 그분하고 경선이 된 다음에 단일화를 한다. 이런 구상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사실 좀 후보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시감도 드실 것 같고 좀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선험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좀 그런 시도나 이런 게 그림이 잘 될 수 있는지 혹시 좀 평가하신다면 어떨까요?
네, 사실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의원총회에서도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. 지금은 시간이 워낙 촉박하니까 이런 오픈 플랫폼을 만들어서 경선하기는 굉장히 어렵다. 그러니까 우리 당의 그 후보를 우선 선출하고 모든 권한을 이제 그 후보에게 맡기자. 그 후보에게 판단하게 하자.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제 우리 당의 후보가 최종적으로 뽑히게 되면 그 후보가 판단할 텐데요. 사실 지난번 2022년 대선 때 저는 갤럽 기준으로 17%를 받은 후보입니다. 과연 지금 바깥에 그 정도의 17%가 아니라 5%가 넘는 후보라도 과연 있는가?
오세훈 서울시장이 어제 불출마 선언했는데요. 이번 불출마 결정이 본인에게 좀 유리하게 적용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저는 지금까지 선거를 지난 10년간 치르면서 한 번도 어떤 그 룰이라든지 상대에 대해서 유불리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은 저더라고요. 제가 신념을 가지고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조금이라도 좋은 나라로 발전시킬 그런 자신감 그리고 또 사명감을 가지고 있을 때 그때 그것이 현실화될 수 있다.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매번 선거를 뛰었습니다.